보려면, 민주주의가 후퇴하는 걸 보려면 누구를 선택합니까? 이재명 아니고요. 저는 경제 망하게 하지 않습니다. 평화를 해치는 전쟁 추구하지 않습니다. 저는 젊은이들이 전장에서 희생되지 않도록 평화를 더욱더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평화가 곧 돈 아닙니까? 평화가 곧 경제인데 경제 망칠 사람이 이재명이라니. 자, 경제를 망치려면 누구를 선택한다고요? 경제가 흥하려면, 경제가 회복되고 지속적으로 성장해서 젊은이들이 기회가 부족해서 남녀로 편갈라 싸우지 않는 세상을 원한다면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기업 유치 열심히 해서 제가 경기도지사 당선된 직후에